네, 스포츠 연예 파노라마 제2부 시작합니다. 자, 하드락 밴드죠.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건스 앤 로지스가 미 45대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코로나 45라고 조롱했습니다. 네.
<laughs> 아, 제가 건스 앤 로지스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예전에 건스 앤 로지스 앨범이 한국에는 들어오지 않았었어요.
예.
제가 한국에 있을 텐데 이 건스 앤 로지스 앨범을 새벽 2시에 하는 무슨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이 앨범을 구해다가 전곡을 틀어준 적이 있어요. 그거 녹음하려고 제가 새벽에 기다렸던 적이 있어요.
아, 그랬어요?
제가 건스 앤 로지스 이렇게 좋아했었어요. Lose Your Illusion인가 뭐 그런 앨범이 있었는데 그거 녹음하려고 그렇게 기다렸던 적이 있는데 건스 앤 로지스를 기사에서 이렇게 다시 볼 줄이야.
<laughs> 예.
<laughs>
자, 건스 앤 로지스가 이제 이 트위터를 통해서 코로나19 구호 활동을 돕기 위해서 티셔츠를 판매하기로 했다면서 이제 사진을 공개했는데, 예.
제가 이거 봤어요. Live and Let Die with Corona 45 이렇게 문구가 써져 있는데 이 Live and Let Die 이거 건스 앤 로지스가 리메이크하고 굉장히 또 호평을 받았던 음악이고 그때 당시에 비틀즈 몰랐던 사람들이 아, 이게 원래 비틀즈 노래구나 이렇게 들었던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예, 예.
이게 원래 코로나 19를 코로나 45로 비틀었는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45대 미국 대통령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45라고 비틀어서 티셔츠 만들었는데 <laughs> 티셔츠 잘 팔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건스 앤 로지스 이런 티셔츠들, 아, 그 핫토픽인가요? 그 각 몰마다 이런 티셔츠 파는 데 가면 아직 뭐 베스트셀러예요, 아직도.
그렇죠. 그렇죠.
건스 앤 로지스 뭐 아이언 메이든 이런 티셔츠들.
예.
예, 이 건스 앤 로지스 거기다가 이제 요거만 Live and Let Die 여기에다가 원래 있던 티셔츠에다가 with COVID 45 이렇게 쓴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참 재밌는, 네, 45, 45.
COVID가 원래 19인데, 네.
<laughs> 이게
근데 사실 지난 5일날 이 아리조나 그 주의 그 마스크 제조 공장을 트럼프 대통령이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아, 이때 논란 많이, 마스크 공장 갔는데 마스크를 안 쓰고 가는 대통령이 어디 있어요?
아, 참.
이런 뭐 한튼 이런 거 이벤트 이렇게 만드는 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거
아우, 주위 참모진들이 이 참 제대로 얘기를 참 조언을 해야 될 텐데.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고글은 쓰고 갔어요.
그러니까요.
가글은 쓰고 갔는데 마스크는 안 하고 갔는데 요거 한번 쓰시죠 이렇게 했으면, 예, 그 이벤트성으로 줬잖아요.
이거 쓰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백악관에서 확진자 나오지 않았습니까?
나왔죠. 네.
그래가지고 다들 마스크 써라. 나는 안 써. 나야 트럼프. 넌 써. 너 안 쓰고 왔는데 너 왜 안 쓰니? 너 이해가 안 된다. 뭐 다 썼잖아요.
다 썼어요. 근데 자기는 안
이게 뭡니까?
글쎄요, 뭐 정치적인 얘기는 저희가 뭐
예. 근데 이제 뭐 강한 이제 미국의 대통령 이런 이미지를 보여줘야 된다.
이미지 그런 것도 있겠죠. 네.
근데
이게 보통 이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 하나하나 이런 거 옆에 참모진들이 이벤트를 상당히 많이 만들어놔요. 예를 들면 마스크 공장 갈 때 되면 막 이렇게 마스크 공장에 있는 분들 격려하고 이러기 위해서 그 공장에서 나오는 마스크 쓰고 이러고 가서 막 아, 고맙다 막 이렇게 하고 그런, 사실 그게 사진용이라고 이제 많이들 보도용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그런 걸 위해서라도 분명히 쓸 법한데 참모진이 또 싹 다 갈릴래나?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자르는 거 좋아하잖아요. 옛날 TV쇼부터, 예.
파이어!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TV쇼에서부터 이거 좋아했는데, 아, 이게 참모진들이 좀 이런 거 좀 좋은 직원 해주는 참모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직원도 안 되고, 안 될 거, 모르겠습니다. 예. 이 비틀스의 폴 맥카트니가 만든 이 노래는 지난 1973년 영화 007 죽느냐 사느냐의 주제곡으로 쓰였고, 지난 1991년 건스 앤 로즈가 리메이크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저 뭐 지금 계속 말씀드린 대로 저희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마스크 공장 방문했다라고 했는데 그때 이 노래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건스 앤 로지스에게 빌미를 제공을 한 거지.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때 이 노래가 나와가지고 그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노래 나오는데 마스크 없이 고글만 쓰고 마스크 공장 이렇게 둘러보느라고 뭐 이렇게 구설에 올랐었어요.
네.
네.
<laughs> 지금 이 티셔츠가 $25에 판매가 되고 있죠?
25달러예요. 그래서 이 수익금 전액, 뭐 건스 앤 로지스 같은 경우에는 뭐 돈 필요한 그룹이 아니잖아요.
예.
이 수익금 전액 코로나 바이러스 이 구호단체에 모두 전달하겠다라고 말한 상태인데.
그렇죠. 네. 건스 앤 로지스는 뭐 이렇게 CDC 국장하고도 설전을 펼쳤나? 하여튼 뭐 재무장관하고 예, 예.
재무장관하고도 하죠. 예. 건스 앤 로지스 이 친구들 뭐 앞뒤 보는 친구들은 아니잖아요. 뭐 한국으로
그러니까요. 아, 이상해? 팍!
예. 뭐 한국으로 보면 DJ DOC라고 볼 수 있을까요? 막 싸움도 하고 뭐 직원 날리고 뭐 무대 위에서 술 먹고 담배 피고 그렇게 공연하는 걸 또 유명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런 친구들인데 뭐 이번엔 또 이런 이야기들을 직언을 쏟아내고 있는데 옛날 건스 앤 로지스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지금 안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요?
지금도 투어 공연해요. 세계 투어 공연.
지금 뭐 작년인가요? 다저 스타디움에서도 공연했었잖아요.
네, 공연 지금도 투어하고 계속 많이 하는데 세월을 이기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살도 많이 쪘고 라이브 공연을 하기도 조금 버거운 것 같아 보이고.
아, 그럼요. 전인권 씨 거의 앉아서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아, 근데 전인권 씨 같은 경우에는
그것 하고 이제, 뭐 하여튼, 예, 예, 예.
그래도 그 나이에 전인권 씨 그래도 거의 앨범하고 비슷하게 노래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 미국의 하드락 그 그룹들 나이 그분들을 좀 뭐 높게 평가해야 되는 게 이분들은 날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막 계속 흔들잖아요.
날라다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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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네.
그 체력이 그래도 만만치 않은 거예요.
아니요. 그래서 건스 앤 로지스 같은 경우는 공연 이게 영상 제가 쭉 봤는데 노래 안 해요.
<laughs>
힘들어서 <laughs> 앉아있고, 예, 앉아있고 뭐 그래요.
그래요? 예, 예.
네. 아, 근데 티셔츠 <laughs> 그래서 옛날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공연 갔다 좀 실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티셔츠만 파는 겁니까?
예.
근데 제일 좋아하는 그 하드락 그룹이 어떤 그룹이에요?
아, 전 여러 팀들이 있어요. 여러 팀들이 있어요.
예.
그 뭐 당장 생각나는 게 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머틀리 크루 뭐 이런 것도 생각나고 뭐 이런 LA 팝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옛날부터. 네, 이 건스 앤 로지스도 마찬가지고.
예. 좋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저는 그 헐리우드 배우 중에서 그 한 5명 그 멋있는,
음악은 없으세요? 하드락 밴드.
저는 Stairway to Heaven. 딱 그거 하나. 예.
뭐 레드 제플린.
예, 레드 제플린.
아, 역시 또 명품.
예.
역시 명품 좋아하시더니.
예, 그거 딱 한 곡을 일단 밀어붙입니다.
<laughs> 아, 멋있습니다.
예, 예.
네.
가끔 좋아하면 호텔 캘리포니아.
아, 이글스.
예. 예.
네.
누가 거꾸로 들어봐라 그래가지고,
<laughs>
이상한 뭐가 나온다 그래서 또, 아, 천진난만했어요.
맞아요. 그 앨범 LP판 거꾸로 돌리면 뭐 이상한 소리가 나온다는 둥.
예. 아니, 쓸데없는 짓을 한 거죠. 예. 아, 하여튼, 뭐 하지 말라는 거 다 따라했어요.
<laughs> 그거 안 해본 사람 많지 않을걸요?
예, 이러네요.
<laughs> 집에서 전축반을 나간다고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고 막 그러기도 하고.
<laughs> 네. 예.
예.
자, 저는 그 5명의 헐리우드 배우 멋있는 사람을 꼽아라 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이 맷 데이먼이거든요.
맷 데이먼 멋있죠. 맷 데이먼 멋있죠.
예, 뭐, 연기파고.
맞아요.
예.
똑똑하고.
그렇죠.
네.
이 맷 데이먼의 그 큰 딸이 이번에 코로나19에 확진이 됐었대요.
맞아요. 얘기 들었습니다.
예, 그런 얘기가 나왔죠?
네네. 맷 데이먼이 지금 아일랜드에서 격리 중인데 이게 좀 재밌어요, 상황이.
예.
인터뷰에서 프랑스에서 영화를 찍다가 아일랜드로 넘어가서 촬영 중이었는데 그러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촬영이 중단돼서 지금 그 곳에서 그대로 머무르고 있다. 거기서 이제 격리 중이다. 이렇게 밝혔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알렉시아 큰딸 알렉시아님의 전 부인과에 나온 그 아이예요.
예.
뉴욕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고 격리 중이다라고 밝혔어요.
예. 예.
그래서 뉴욕 대학에 있는데 룸메이트들과 지금 잘 견디고 있고 대학은 폐쇄된 상태에서 지금 내 큰딸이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아서 격리 중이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큰딸과는 이달 말쯤 만날 예정인데 다 괜찮고, 그리고 또 이곳 아일랜드 우리가 본 곳 중 가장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덧붙이기도 했는데, 예전에 어떤 영화에서 아일랜드는 관광객들이 가서 볼 게 사실 많지가 않은 국가예요.
예.
관광객들이 가서 뭐 요양, 휴양 이런 걸 원하는 분들이 아니면은 거기 가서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저기 그 뭐 눈 덮인 산.
오로라? 네네네네. 그런 걸 또 본다고 거기 아일랜드까지 가서 몇 박 며칠 있기 어렵잖아요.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이런 맷 데이먼처럼 중국에서 좀 영향력이 있는 영화 배우가 아일랜드 좋더라라고 얘기를 해서 아일랜드에 중국 관광객이 엄청나게 몰려왔던 거예요.
예. 중국 관광객들.
중국 관광객들이. 그래서 아일랜드 사람들이
아, 이 중국 관광객들 한번 그러면 다 가지 않습니까?
아일랜드에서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예.
숙소도 없는데, 우리 저 사람들을 다 맞이할 숙소도 없는데 엄청나게 온 거예요.
제주도 다 가지 않습니까?
다 <laughs> 여길 왜 왔지?
<laughs>
그래서 아일랜드 사람들이 그걸 찾아본 거예요. 도대체 저 사람들 여기를 왜 왔지? 그랬더니 어떤 그 중국 영화 배우가 그 어디 부근에서 그 스팟에서 사진 찍고 이런 데를 엄청나게 왔다 갔대요.
예.
그만 와달라.
음. 음.
그만 와주세요.
예.
예, 아일랜드에서 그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일랜드.
<laughs> 아무튼 아일랜드 얘기가 나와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예.
이곳 아일랜드 달키, 우리가 본 곳 중 가장 아름답다라고 맷 데이먼이 얘기했는데 저희까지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면 또 아일랜드 이 달키라는 곳 갈까봐 <laughs> 많은 분들이 갈까봐.
달키. 예. 음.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끔찍하지만 아이들과 잘 지내고 있고 학교가 문을 닫아서 아이들에게 미안하다.
음.
근데 아이들과 이렇게 같이 촬영 다니면서 오히려 이렇게 보여주면서 교육하고 있는 중이다. 근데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일단 그 맷 데이먼이 상당히 그 아름답게 그 인터뷰를 했네요. 근데 지금 우리 <laughs> 많은 분들이 자녀분들하고 집에 있으면서 <laughs> 전쟁, 전쟁. 아우, 얘들 도대체 하루 종일 게임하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뭐지?
예.
그리고 또 엄마 아빠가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아이들과 함께 있는 경우 어떻게 하는지 이런 사진들이 엄청나게 올라오는데 미국 분들 센스 있는 분들 상당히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재밌는 사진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
어.
아이들을 막 이렇게 절연 테이프로 꽁꽁 묶어놓고 일할 때는 <laughs> 남자 아이들 3명인 집은 뭐 방법이 없다. 애들 뭐 옷장에 가둬놓는 수밖에 없다.
예.
일할 때는 가둬놓는 사진들, 이런 재밌는 위트 있는 사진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 우리 한인 부모님들도 물론 좀 표현력이 조금 부족해서 그렇지 이런 것 좀 보시고 좀 한번 따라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서로 간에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서로 이제 이게 오히려 이게 좀 난 것 같아요. 왜냐면 출퇴근을 하다 보면 짜증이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짜증이 많이 나서 그 피곤한 상태로 집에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놀아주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예.
근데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있으니까 에너지는 있어요. 에너지 있고 아이들하고 그러다가 옛날처럼 짜증을 내지 마시고 좀 재밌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너 이렇게 했어? 오케이. 그러면 너 손발을 묶고서 우리 누가 10분간 버티나 한번 해보자. 막 이런 게임들. 이런 엄마가 일할 때 아빠하고 애들하고 손발 묶고 10분 버티기 막 이런 거.
예, 예.
그런 재밌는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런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아무튼 슬기롭게 재밌게 다 지나가셔야 됩니다.
아, 중요합니다. 지금 이럴 때 조금 안 좋았던 아이들과의 관계 회복할 수 있는 좋은 찬스고요.
예. 그렇죠.
안 좋았던 부부관계 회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역이용 하시던데. 이게 왜냐면은 와이프는 키스를 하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함부로 키스하면 안 된대.
네.
언컨택 이거를 외치시는 또 분들이 계시대요. 왜 그런 거를 여기다 갖다 대실까?
여기다가.
예? 그런 거 좀 알아서 잘 하십시오.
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이상은, 예.
예, 예. 이 헐리우드 연예인 중에서 맷 데이먼이 이렇게 그 포커를 좋아한대요.
네, 네, 네.
그 벤 애플렉하고 절친.
절친이죠. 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그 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자선기금을 하는데 포커 토너먼트를 만들었다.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이 포커 토너먼트를 어떻게 하나요? 뭐, 인터넷으로 하나? 직접 만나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아마 화상으로, 근데 그 화상으로 이게 되나?
네. 그러니까요.
예.
뭔가 온라인 그 기술을 좀, IT 기술을 좀 빌리겠죠.
그렇겠죠?
네, 네, 네.
네네.
아무튼 뭐 빨리 그 큰딸, 네, 잘 낳기를. 잘 낳고 뭐 격리 다음 달에 본다고 하니까 예, 잘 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네네. 잘 극복하기를. 네.